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이제 내일 일섭에 업데이트된 내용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내용이 크게 많지는 않고요. 그냥 아마 듣다 보면 아, 이거 하는 느낌이 오실 거예요. <laughs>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대토발전이 새로 옵니다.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혀있긴 한데 여기 맵 이벤트 대토발전이 새로 나와서 이거 관련한 로그인 보너스가 하나 나올 예정입니다. 여기 뭐 물 주던 에이피백 2개, 뭐 수련등 5만개, 제이피 3만개, 누구 코에 붙이라는 건지 알 수 없는, 네, 그런 개수들로 로그인 보너스가 오고요. 그리고 스코어 어택이 이번에 있다고 합니다. 맵 이벤트에 이번에 스코어 어택이 나올 예정이에요. 여기 보시면 뭐 이런 똑같아요. 똑같이 뭐 공인된 거 풀고 열쇠 쓰고 못 부수고 <laughs> 똑같고 스코어 어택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스코어 어택이 큰 문제가 생겼어요. 큰 문제가 생겼는데 뭐냐면 애들이 너무 세져가지고 점수를 내기도 전에 자꾸 죽어버려요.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필살기를 쌓을 시간이 없다고 해야 되나? 이제 하다 하다가 데미지를 조절해야 되는 시대가 왔어요. <laughs> 애들이 좀 특이점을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번 스코어 어택 보스가 좀 강화돼서 나올지 어떨지는 모르겠네요. 개인적으로 체력을 좀 높여줬으면 좋겠는데, 왜냐하면 저번 극장판 이벤트 때 그 스코어 어택이 있었는데, 아니 애 체력을 그 1년 전 그 체력으로 내놔가지고 <laughs> 필살기 쌓기도 전에 그 진입을 해버리는 바람에 자꾸 2단계로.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이번에는 체력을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높인 상태로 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벤트 미션은 있고, 뭐 데일리 미션도 좀 있고, 뭐 노멀 미션도 있다고 합니다. 뭐 이벤트가 크게 달라지진 않네요. 내용이 뭐 딱히 추가된 건 없는 것 같고, 듣자 하니까 스코어 어택이 보상이 조금 이제 높아졌다고 하네요. 뭘 얼마나 줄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차가 새롭게 옵니다. 환영여행 픽업 가차고요. 그래서 통상 추가는 확정이 된 가차입니다. 그래서 한정은 아니니까요. 노리실 분은 노려셔도 내시고 아닌 분은 그냥 넘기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일단 2월 19일 오후 3시부터 이제 새로운 캐릭터, SSR 캐릭터 유루니 히소르 주곤시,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걸? 밤에 숨어든? 밤에 물든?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주원사 이노마키 토게랑 이제 네코타스케 고양이 구출이라는 잔재가 새롭게 등장을 합니다. 아직 속성은 안 나왔어요. 속성은 안 나왔는데 저는 일단 속성 관련 내용은 일단 나중에 얘기를 하고, 일단 여기 네코타스케 이제 잔재가 새로 나옵니다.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잔재가 나는 더 뽑고 싶은데 <laughs> 나 이런 평화로운 분위기를 되게 좋아해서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뽑고 싶네요. 이번 잔재는. 성능은 아직 어떨지 모르겠어요. 아직 이것저것 밝혀진 게 없다 보니까.
이거는 근데 가차를 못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일단 뽑기권을 이번에 10장을 줄 테니까요. 일단 그걸로 한번 들어가 보는 걸로 합시다. 성능 보고 들어가야겠다 싶은 성능이면 들어갈 것 같기는 한데 뭐 아니면 그냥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미세해가지고 먹는 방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누마키 토게의 속성에 대해서는 사실 아직 모르는데 뭐 어차피 곧 공개되긴 할 테지만은 뭐 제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지금 이누마키가 SSR 중에 나와있는 속성은 행이랑 0밖에 없습니다.
明太子いくら、高菜ツナ。
의외로. 다들 환속성 토게를 굉장히 많이 쓰고 계셔서 이제 눈치를 못 채실 수 있겠지만 환속성 토게는 R속성이다 보니까 사실상 SR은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환속이 겹쳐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筋子ツナマヨ。
왜냐면 영속성도 SR이 하나 더 있다 보니까. 그래서 가능성이 있는 건 아직 나온 적이 없는 야속성 아니면은 환속성이 가장 가능성이 있다 보고, 근데 지금 야속성 러쉬가 좀 있거든요.
いくら
미화, 스알 미화부터 시작해서 무타코키치도 그렇고 이번에 픽업 돌아온 복각 야속성 마키, 야속성 게토 주는 것도 그렇고 얘들이 주량 토벌전 중에 야속성이 유독 어렵다는 그런 평가를 많이 받는데 그거를 의식을 한 건지 아니면 그냥 우연찮게 겹친 건지는 모르겠어요.
いく ら、たらこツナマヨ。
근데 그렇네요. 개인적으로는
ツナツナ。
근데 요룬이니까 밤이거든. 요루가 밤이거든요, 사실. 근데 이제 이번에 오는 픽업가차 이름이, 픽업가차에서 나오는 얘 이름이 요루니 히소루라고 써있으니까 야속성이려나? 이것도? 아닌가? 이거랑 관계없으려나? 그냥 명칭 같은 거라 속성은 관계없으려나? 잘 모르겠네요. 이제 밤에 숨어든 주원사라고 하니까 뭐 야속성일 가능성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laughs> 이렇게 또 추리를 해보나? 모르겠네요. 근데 솔직히 야속으로 오든 환속으로 오든 기본적으로 토게는 그래도 밥값은 해주니다 보니까. 왜냐면 이번에 행토게도 저번에 이제 좀 상향을 먹고 나서 나빠지지 않고 나쁘진 않아졌고 이제 얘는 잘 모르겠어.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일단 SR이기도 하니까 잘 안 쓰긴 했는데 일단 R토게가 고트인 거부터 생각하면 토게는 개인적으로 나빴던 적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SR, SR보다 R토게가 더 좋다는 게 조금 이제 밸런스가 붕괴라면 붕괴기는 한데 <laughs> 아무튼 이번에 나올 토게도 개인적으로는 디버프랑 이제 뭐 서브 딜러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鮭、筋子、明太子、昆布。
뭐 행토게처럼 준수한 디버프와 딜러 정도로만 나와주면 참 괜찮을 것 같아요. 환속이든 야속이든. 근데 환속은 솔직히 좀 충분하거든요, 사실. 환속은 사실 무량공처도 있다 보니까 아, 근데 debuffer 하나 정도는 나쁘지 않을 수도? 제가 환속 중에 마이가 없어가지고 마이가 그렇게 좋다는데, 근데 모르겠어요. 마이가 좋다는 게 그냥 오토로 쓰기가 편해서 좋다는 건지 데미지가 잘 나서 좋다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만약 나온다면 debuffer로 하나 정도는 나와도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만약에 환속으로 나온다면. 그리고 야속은 근데 좀 이제 충분하지 않나 싶기는 한데, 야속으로 나오면 근데 너무 라이벌들이 쟁쟁한데? 게토도 있고 가쿠간지도 있고 야구미도 있다 보니까, 심지어 우리 이제 최강 debuffer <laughs> 우리 최강 debuffer 이제 무라사키가 있다 보니까 이게 음 야속으로 오면 취직처가 좀 빡셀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 속성 상관없이 쓸 수 있는 이제 가쿠간지처럼 그런 debuffer로 오면 뭐 쓸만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요새 내는 애들 꼬라지를 보면 약간 속성 제한을 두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게토처럼 뭐 이제 야속성의 술식 데미지 반 술식 받는 데미지 증가 약간 이런 식으로 속성을 좀 제한을 두는 경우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이번에 오는 토계도 이제 그렇게 나올 것 같아서 좀 불안하긴 합니다. 환속이든 야속이든 뭐 그냥 성능만 좀 괜찮게 뽑아내주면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네. 일단은 뭐 이 정도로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오는 가챠 이제 뭐 율러도 그렇고 둘 다 준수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근데 진짜 잘 뽑혔는데. 잘 뽑혔네요. <laughs> 일단 나중에 나온 대로 다시 정보 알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업데이트 되는 내용은 이 정도고요. 아마 맵 토벌전으로 맵 이벤트가 이제 토벌전, 대토벌전이 3번 올 테니까 스토리 업데이트는 빨라야 다음 달인 것 같네요. 그러면 빨라봤자 다음 달이고 늦으면은 뭐 다음 달 뭐 말쯤 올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무튼 뭐 일단 이번에 전달드릴 내용은 이 정도인 것 같고요. 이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